안녕하세요. 예림하우징 김태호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 경기도 광주 초월읍에 위치한 복층 신축빌라 소개해드릴 거고요. 대략 삼백 세대 정도 거주하는 빌라 단지 가운데 위치해 있습니다. 외부 주차 공간 백 퍼센트 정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휠체어 이용 가능하도록 통로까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복층 잔여 한 세대 남아서 특가로 분양 중입니다. 어, 자세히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코맥스 자동문 그리고 엘리베이터까지 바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씨씨티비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보실 복층 매물 같은 경우 분양가 이억 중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일 금융 담보 기준으로 대출이 이억 삼천까지 나와서 낮은 실입주금으로 분양이 가능하시고요. 실평수 오십오 평 정도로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복층 세대입니다. 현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현관 들어서시면 우측편 세제짜리 신발장 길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바닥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풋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사이즈는 무난한 크기입니다. 일괄수동 스위치 옵션 들어가 있고요. 삼중 막유리로 된 슬라이드 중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서시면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쓰리베이형 구조, 그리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 거실 가운데로 나 있어서 방 세 개 다 살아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우측편 디귿자 구조로 나온 주방 냉장고 자리 모습까지, 그리고 좌측편 거실도 넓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트월 같은 경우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넓은 거실 전창, 위로 보시면 넥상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따로 나중에 손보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우물형 천장, 엘이디 조명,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파스텔톤 벽지로 무난하고 깔끔한 느낌의 거실 모습입니다. 개방감도 좋은 편이고요. 뷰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실평수 같은 경우는 대략 이십구 평 정도 사용하시는 공간이 나옵니다. 거실 월 패드 온도조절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살펴보시면 주방 먼저 식탁 자리 펜던트 조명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타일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그리고 상부장, 주방 상판까지 화이트톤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나 냉장고장 아니면 팬트리 공간 같이 그런 센스 있는 옵션 같은 거는 없습니다. 예, 이 점이 살짝 아쉽고요. 디귿자형 구조로 된 주방 상판, 삼 구 가스레인지, 돌출형 고급 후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와이드 개수대, 주방 환기창, 수납 공간 넉넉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린나이 일 등급 보일러, 그리고 반자동 빨래 건조대, 세탁기 건조기 자리 넉넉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까지 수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의 느낌 한 번 더 체크하시고요. 앞 빌라와 동간거리도 넉넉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광주 시내로 나가는 버스 정류장 도보 이 분 거리 위치해 있고요. 어린이집은 도보 삼 분이면 가능하십니다. 다음 확인하실 곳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도 역시 파스텔톤 벽지, 그리고 넓은 채광 환기창, 창 위로 넥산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무난하고 깔끔한, 사이즈는 작지 않은 첫 번째 작은 방 모습입니다. 아이들 공부방과 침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작은 방 맞은편에 위치한 욕실 보시겠습니다. 욕실 보시면 구조는 잘 나와 있습니다. 조명 천장, 그리고 레인 샤워기, 샤워 파티션과 바닥 단차까지 두어서 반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반다리 세면대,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일 층 메인 욕실입니다. 일 층 욕실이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안방에 따로 욕실은 나와 있지 않고요. 지금 보시는 곳이 안방인데 공간은 넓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넓은 채광 환기창, 파스텔 벽지, 열한 자 정도 되는 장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크기인데 안방에 욕실이 없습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고요. 다음 확인하실 곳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길게 뻗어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거실과 붙어 있습니다. 나란히 채광 환기창 앞에 넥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일 작은 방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작은 방과 안방 사이에 있는 복층 계단입니다. 복층 계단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공간, 물건 보관하실 수 있게끔 짜투리 공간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계단을 거실 가운데로 뽑아서 일 층에 방 세 개 공간 다 살아 있습니다. 계단 올라가는 중간에도 이렇게 픽스창으로 채광에 신경을 썼고요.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복층 구조가 잘 나와 있다는 점입니다. 일 층에 욕실이 하나밖에 없는 점을 상쇄할 수 있을 정도로 복층 구조가 잘 나와 있는데요. 계단 먼저 왼쪽 편으로 보시면 이 공간도 뭐 방으로 활용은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왼쪽 오른쪽 공간 거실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넓게 잘 나와 있고요. 가벽 세우시고 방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공간입니다. 천장 고는 이 미터 이십 정도로 높게 잘 나와 있습니다. 각 면에 채광 환기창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복층 테라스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복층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복층만 이십 평 정도가 넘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시야 방해하는 거 없이 잘 나와 있습니다. 복층 싱크대도 기역자 구조로 꽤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에서 따로 요리 가능하시고요. 욕실 보시면 욕실 공간도 길게 뻗어 있는 구조로 잘 나와 있습니다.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이 복층에는 총 욕실 두 개 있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복층에도 이렇게 개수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단독적으로 분리된 생활 가능하실 것 같고요. 복층 주방 공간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창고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층 개수대 공간까지 확인하셨고요.
방을 따로 만들어 놓지는 않았지만 공간을 굉장히 넓게 활용할 수 있는 잘 설계가 된 복층 모습입니다. 복층 테라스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테라스 나가시면 테라스 공간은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활용폭은 적진 않을 것 같고요. 안전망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테라스 확인하셨습니다. 현재 일월 한시적으로 분양받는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할인을 더 추가로 해드릴 예정이고요. 마지막 분양정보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자세한 문의 상담 주시면 친절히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예림하우징 김태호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